이천이십사 KAA AWARDS 공로상 박정규 전 동서식품 부사장님입니다. 박정규 전 동서식품 부사장은 광고주협회 운영위원장을 역임하여 광고주의 권익보호 및 선진기업 환경 조성에 크게 공헌하였습니다. 그 열정과 헌신을 높이 평가하여 공로상 수상자로 선정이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아울러 시상해 주신 최선목 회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어서 수상 소감 들어보겠습니다.
아, 진짜 <laughs> 마지막 상입니다. 아나운서 사회가 뭐 마지막을 여러 번 외쳤는데 이건 진짜 마지막이에요. <laughs> 이거 끝나면 이제 만찬도 있고 쇼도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우선 먼저 어, 오늘 공로상을 이렇게 수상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동서식품에서 사십 년을 주로 마케팅을 했고요. 어, 그리고 어, 그중에, 어, 그중에서 대부분을 마케팅을 했습니다. 사십 년이나 살았는데. 그리고 또 이 광고주협회에서도 장, 어, 자그마치 이십 년을 서비스를 했어요. 어. 아, 그래서 오늘 이 상이 특별한 공로도 없어도 오래 했기 때문에 주시는 걸로 여기고서 감사히 받겠습니다. 아, 앞서 많은 후배들이 우리 광고에 관련된 많은 상을 받았는데 참 많이 놀라고 그 발전된 거가 발전 현황이 굉장히 신기했어요. 그래서 감회에 젖기도 했는데 이런 희망의 노래를 부르는 자리에 아, 저같이 옛날 사람, 음, 그리고 어, 그 가는 사람을 이렇게 붙잡아 갖고서 상의를 주시는 우리 광고주 여러분과 어, 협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